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World of Warship입니다. 순양함과 구축함은 물론 정말 거대한 전함과 항공모함까지 직접 조종할 수 있는 전략적인 해상 전투 게임인데요. 심지어 잠수함까지 있더라고요. 잠수함은 정말 바닷속으로 잠수해서 어뢰를 쏠 수 있고, 항공모함은 여러 종류의 함재기를 이용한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정말 참신하게 느껴졌습니다. 또 최근에는 크리스마스 새해 이벤트 중인데 따뜻한 연말 분위기를 정말 잘 살려놨더라고요. 특히 12월 1일부터 12월 31일 사이에 게임에 로그인하여 플레이하시면 아래의 9tier 함선 중 하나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중에 대한민국의 함선을 기반으로 한 세종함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세종함을 위주로 플레이해볼 거고요. 무료로 플레이하실 수 있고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보상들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슈팅 게임과 다르게 World of Warship만의 플레이 방식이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또 제 초대 링크로 다운받으시면 프리미엄 계정 이용권 등 추가 선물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World of Warship에서 제공해주신 마스터 계정으로 플레이해볼 거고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이런 전함은 약간 옆에서 쏘는 거를 특화해놨네. 그죠? 야, 이런 배도 있네. 아래층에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위에 층은 항모로 쓸 수 있게. 배 전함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겠다. 뭐 없는 게 없네. 와, 진짜 다양하게 생겼다. 아니 근데 약간 탱크는 전차 같은 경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 크기도 한계가 있고. 와, 이게 전함은 완전히 진짜 눈호강이 있네. 생긴 것부터가 진짜 다채롭네요. 와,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보고 해군 갈까 생각할 정도였다고? 와, 진짜 그 정도야? 전함뽕이 어마어마하겠네. 군함이 679개야. 아니 679개래요. 679개. 잠수함도 있다고? <gasps> 아니 게임 수준이 이거다. 이거 잠수함이다. 우와, 잠수함도 있어. 격심한 군함의 총 톤수가 2만 톤. 아, 이런 식으로 또 톤수로 이런 거를. 와, 항모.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세종함, 충무함, 세종함 이렇게 있습니다. 실제로는 약간 어느 정도 그거를 유래를 해서 따온 거죠. 근데 이제 가상이어도 완전히 가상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이 세종함을 중점으로 타볼 거고요. 아무래도 역시 우리나라 함선이니까 오늘은 World of Warship을 해보려고 합니다. World of Warship은 워낙 오래된 게임이고 유명한 게임이라 다들 아실 거고 푹 빠져서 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무료로 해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이거 지금 한번 둘러봤는데도 한번 빠지면은 뭐 어마어마하겠네요. 초전함은 말 그대로 초전함이네, 그죠? 항모나 엄청나게 큰 전함을 말하는 건가 봐요, 그죠? <gasps> 와, 길이부터가 달라. 길이부터가. 함장도 고를 수가 있네. 함장 변경. 함장에 따라서 다른가 봐. 아니, 이순신이 있어요. 이순신 장군님이 있어. 오, 그래픽 깔끔하고. 오, 야, 그래픽이 진짜 좋은데 생각보다. 아니, 물 그래픽 봐. 자,
전원 전투 배치.
오, 더빙도 돼 있어. 전원 전투 배치. 아직 함포가 돌아가는 거네요. 지금 함포가 돌아가요. 지금 실제로 보면은 함포가 일제히 돌아가네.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오야, 와, 이야. <laughs> 오, 뭐야. 오, 쳐다보는 거. 뭐야, 얘는 왜 이렇게 단단해요?
어뢰가 진짜 아프다고? 빰 빵. 아, 어뢰 날아가는 거 봐. 오, 데미지 엄청 많이 들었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와, 얘가 엄청 단단해요. 오, 와, 근데 이게 여러 대서 이렇게 싸우는 게 뽕맛이 있네.
적 전함이
막 다 함께 막 이렇게 싸우는 느낌이 있다. 아, 그냥 FPS처럼 총 쏘는 게 그냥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막 그냥 넓은 전장에서 함께 이렇게 협공해서 싸우는 느낌이 있네. 구현 진짜 잘했다. 와, 이 육중한 포와 이 장갑판들. 아, 어뢰 날아가는 거 봐. 야, 이거 맞추겠는데? 아, 좀 빗나갔다.
전방 어뢰 접근.
어뢰 접근이래. 오, 아, 이런 식으로 어뢰는 이런 식으로 피해주고. 야, 이거 느낌이 있는데요? 아니, 이거 월드 오브 탱크랑 또 다른 느낌이 있네. 아예 다른 느낌이다. 이거 신기하다.
격침했습니다.
그냥 똑같이 포 쏘고 똑같이 하는 방식인데도 이 배로 하니까 느낌이 다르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G키 누르면 어떻게 해야지? 아, G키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오, 이거 폭뢰관에서 폭뢰 떨어뜨린다. 와, 터지는 거 봐. 와, 잠수함 영화에서 보던 그 저거 스치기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 어뢰. 아, 몇 개 맞겠는데? 몇 개 맞겠는데? 맞겠는데? 제대로 맞았다. 그냥 빵빵빵빵빵빵 그냥 터뜨려 버렸고 그냥. 어뢰 접근 중, 어뢰 접근 중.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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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에 빠꾸.
연막 설정 완료.
야, 너 어뢰 간다, 어뢰 간다. 어떻게 피할래? 어떻게 피할래? 어떻게 피할래? 이걸 어떻게 피할 건데? 이걸 어떻게 피할 건데? 어? 무조건 오른쪽 3개, 2개는 맞게 돼 있어. 어? 적군함 격침. 이야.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
최대한 피격 범위는 줄이되 나의 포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포인트겠네요. 너 어뢰 두 발 간다. 어떻게 할래? 어뢰 두 발 그냥 맞는다. 제대로 맞는다. 그냥 어뢰 빵. 적군함 격침.
아군이
야, 잠수함을 하니까 뭔가 은밀한 특수작전 하는 느낌이다. 잠수한다, 잠수한다. 오, 소나를 쏘면은 오!
와, 뭐야? 데미지 겁나 많이 들어가.
적에게 탐지되었습니다. 적에게 탐지되었습니다.
야, 그냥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폭뢰. 폭뢰 맞았어.
선체 손상, 해수 유입 중.
오, 이런 식으로 연료 누출 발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쏴버릴 수도 있고. 와, 개쩐다. 와, 나 이런 게임 처음 해봄. 와, 이거 잠수함이 매력이 또 있네. 아니, 바닷속 구해놓은 게 레전드야. 앞에 어뢰가 한 6개 있는 거 봐. 와.
적에게 탐지되었습니다. 선체 손상, 해수 유입 중.
해수 유입 중이라고? 야, 기름 샌다, 기름 샌다. 야, 기름 샌다.
부족합니다.
와, 데미지 제대로 들어가네.
전원 전투 배치.
자, 아, 이거 진짜 비행기를 타네, 내가. 아, 비행기를 내가 조종해줘야 되는구나, 진짜로. 아, 이런 느낌. 아, 이거 맞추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요? 대공포 쏜다. 대공포, 대공포 날아온다, 대공포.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얘들이 내려 꽂는 모션이 있구나. 와, 대공포가 너무. 안 돼, 한 대밖에 안 남았어. 아니, 한 대도 안 남았어. 오, 6898 넣었다. <laughs> 뇌격기 이륙 준비 완료. 뇌격기 이륙. 자, 이렇게 어뢰를 딱 떨어뜨리면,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얘도 예측사슬 해야 되는구나. 미사일. 와, <laughs> 뒤에 제대로 그냥 때려버렸고. 한 대 맞췄다. 와, 포탑 돌아가는 속도가 엄청 느리네요. 전함은 워낙 무거운 걸 쏘니까 그렇구나. 속도도 엄청 느리네. 속도도 다른 애들은 30몇 나오는데 얘는 19밖에 안 나오네요. 야, 이런 또 특색이 있구나. 이런 배마다. 와, 전함은 진짜 이게, 와, 근데 육중한 맛이 있네요. 아, 이게 배마다 컨셉이 다 다양해서 게임 그 진행 방식도 운영 방식도 다르고 되게 매력적인데요, 이게? 아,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는 게 제맛이구만.
대공포 보수 일반 병기 태세로 전환.
이야, 얘는 어뢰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뢰 우현 접근.
우와, 제대로 맞췄다. 어뢰 제대로 때렸다.
주포탑 손상.
아, 또 맞는다. 또 맞는다. 아, 또 맞는다. 아, 또 맞는다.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
이번에 이기겠다. 이번에 이기겠다.
자동 항해 시작.
자동항해 걸어놓고 난 쏘자. 오케이. 와, 데미지 3만 넣었다. 어뢰로. 아, 이거 뭐야 이거. 언제 왔어?
자동 항해 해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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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뢰 우현 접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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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뢰 제대로 터졌고. 오케이, 어뢰 제대로 나도 제대로 터졌고. 폭풍이 접근한대. 아, 우리 팀이 잘한다. 이야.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됐다. 저것만 잡으면 끝난다. 저것만 잡으면 항공모함 한 대 남았거든요. 와, 그냥 집중 포화를 그냥 해버리는구만.